이성열, 나는 역전의 용사, 연합뉴스 자료사진, 서울는 연합뉴스, 안정. 원 기자는 12일 오후 서울 구로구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2018 킬로바이트 5 프로야구 한화 이글스와 넥센 히어로즈와의 경기에서 8회 초 1사 1루에 서 한화 이성열이 역전 투런 홈런을 친 뒤 타구 방향을 바라보고 있다. 018jeong@yna.co.kr 서울는 연합뉴스 장현구 기자는 한화 이글스가 박빙의 상황에서 나온 과감한 더블 스틸과 시원한 홈런으로 기아 타이거즈를 물리쳤다. 한화는 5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린 2018 신한은행 마이카 KBO 리그 방문 경기에서 기아를 8-2로 눌러 2연패를 끊었다. 49승 34패를 올린 2위 한화는 선두 두산 베어스에 이어 두 번째로 시즌 50승 돌파를 앞뒀다. 한화는 3에서 2로 앞선 7회 2점을 추가해 승기를 잡았다. 이성열, 양성우의 연속 안타와 보내기 번트, 대타 장진혁의 볼넷으로 한화는 1-3 만루를 엮었다. KIA 내야진이 이용규의 내야 땅볼을 병살로 완성하지 못한 사이 이성열이 득점의 점수를 4에서 2로 벌렸다. 이어 강경학 타석 때 이용규가 2루로 뛰자 기아 포수 한승택은 공을 2루로 던졌고 그 틈을 놓치지 않은 3루 주자 양성우가 홈으로 쇄도해 여유있게 홈을 찍었다. 한화는 5에서 2로 달아난 8회 이성열의 우월 석점 홈런으로 쐐기를 박았다. 한화 선발 키버스 샘슨은 7이닝 동안 삼진 9개를 곁들이며 2실점만 해 9승 5패째를 따낸 데 반해 기아 선발 헥터 노에시는 6과 3분의 2이닝 동안 안타 9개를 맞고 5점을 줘 4패 8승째를 안았다. cany9900@yna.co.kr 2018년 7월 5일 21시 45분 송.